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제센 TV 황제샘입니다. 자, 2025년부터 이제 댄스포치 탱고, 에이코스부터 d 코스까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에이코스 1번서부터 9번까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Hello. slow click click slow click click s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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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ick click slow click slow, pick, pick, slow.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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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n 여기까지, 댄스포트 탱고 1번서부터 9번까지 남자 여자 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